짱구들 안녕. 어, 자, 이거 기본다지기. 자, 이거 표본 공간 S의 두 사건 A, B에 대해서. 자, 이건 집합 문제다. 집합으로 푸는 거야. 자, 한번 볼까? A, B. 뭐, 요렇게 돼 있다 할게. 뭐, 전 사건이니까. 피에이가 사분의 삼인데 A 차집합 B. 그냥 이렇게 얘기할게. A 차집합 B가 삼분의 일에 얘가 삼분의 일에. 근데 A가 사분의 삼이니까, 그지? A가 사분의 삼이니까 사분의 삼에서 삼분의 일을 빼면 얘가 나오겠지. 자, 십이분의 구 마이너스 팔이니까, 아, 얘는 십이분의 일이야. 일단 구할 거 해놔놓고 쓰이, 뭐야, 끝이야 그냥? 어, 난 또 다른 거 더 구하려고 했는데 그냥 그게 끝이래. 됐니? 그 다음에 또 볼까? A, B 전사건. 자, 얘는 뭔지 알지? A도 아니고 B도 아닌 거. 얘가 삼분의 일이라고. 자, 그 다음에 A 차집합 B 쪽이 사분의 일이래. B를 구하라. 자, 얘가 삼분의 일이면 A 합집합 B가 삼분의 이잖아. 그러면 합집합에서 얘 빼면 얘 나오잖아. 아, 얘에서 사분의 일을 빼면 십이분의 팔에서 삼을 빼면 오. 어렵지 않지? 아니, 집합으로 다 풀어버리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음. A, B. 자, A 차집합 B하고 B 차집합 A가 육분의 일로 같대. A 합집합 B가 삼분의 일에. 그러면은 삼분의 이에서 삼분의 일을 빼면 얘 삼분의 일이네. A 합집합 B가 삼분의 이니까 뭐 합사건 이렇게 할, 그냥 집합으로 풀자고. 삼분의 이인데 얘가 육분의 육분의 이니까 육분의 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맞잖아. A 교집합 B 뭐야, 끝이야? 썰렁. 그지? 응. 자, 그 다음 흰 구슬과 검은 구슬을 합하여 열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세 개의 구슬을 꺼내어 색깔 확인하고 다시 넣는 시행을 여러 번 반복하였더니 열한 번에 한 번 꼴. 통계적 확률이지? 십일분의 일이야. 꼴로 세 개가 모두 흰 구슬이었다. 아하, 열두 개 중에서 세 개를 꺼내니까 확률적으로 이게 나왔다 이 말이지. 근데 뭘 구하래? 흰 구슬의 개수를 구하니까 흰 구슬의 개수를 n개로 놓자고.
그러면 검은 구슬은 당연히 전체 개수가 열두 개니까 요렇게 되겠지. 됐니? 요 중에서 몇 개를 꺼내? 세 개. 그러면 열두 개 중에 세 개를 뽑았는데, 그지? 세 개가 모두 흰 구슬일 확률, 세 개가 모두 흰 구슬일 확률, 엔씨 삼이 십일분의 일이래잖아. 됐니? 자, 얘는 뭐니? 십이, 십일, 십. 그지? 십, 그냥 요렇게 하자. 음. 자, 십이 씨 삼이잖아. 그지? 자, 얘 n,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 삼 팩. 그지? 얘는 십이, 십일, 십, 삼 팩. 이렇게 되니까 이제 약분 치면 얘만 남은 거야. 알겠니? 자, 그러면 얘는 얘 곱해주면 십이, 십일, 십 곱해주면 약분 되지. 됐니? 그럼 백이십이 되는 거지. 백이십이 되려면은 어떻게 되니? 사, 오, 육 하면 되겠네. 그지? 그래서 n은 육이 되면 되겠다. 알겠지? 자, 이런 식으로 푸는 거다. 계산은 니네가 요령껏 하면 되는 거야. 자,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진대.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면 육의 세제곱이지, 전체 경우의 수는. 나오는 세 눈의 수의 합이 오가 된대. 합이 오가 되려면 일, 일, 삼. 그지? 세 눈의 수의 합이 오가 되면 일, 일, 삼. 그 다음에 일, 일, 이. 어, 이거 뭐야? 그게 오니? 일, 이, 이. 더 있니? 일, 일, 삼, 일, 이, 이 말고 더 있어? 오가 되는 경우? 없지? 그지? 그러면 얘 몇 가지 경우야? 세 가지, 세 가지, 여섯 가지잖아. 자리 배열 세 가지. 얘도 자리 배열 세 가지. 그러니까 여섯 가지니까 뭐야? 삼십육분의 일이 되겠네. 자, 삼십육분의 일. 알겠지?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 얘도 육의 세제곱분의 세 눈의 수의 곱이 이십사래. 그러면 자, 일, 사, 육. 음. 그 다음에 이, 삼, 사. 맞니? 이, 사, 이, 육. 자, 일, 사, 육. 이, 삼, 사. 팔, 삼, 이십사. 사, 육, 이십사. 더 있니? 육, 이, 이? 없지? 그럼 얘는 뭐야? 삼 팩.
그지? 일, 사, 육인데 이제 얘네들 자리 배열. 왜냐면 서로 다른 세 개 주사위니까. 제일 앞에 주사위, 두 번째, 세 번째 또 바꿀 수가 있잖아. 삼 패. 그 다음 얘도 삼 패. 얘는 세 개. 그러면 육의 세제곱분의 육, 육, 십이 더하기 삼, 십오니? 그러면 삼으로 나누면 봐. 얘가 육, 육, 육이니까 삼으로 나누면 오. 얘는 이. 칠십이분의 오가 되겠네. 맞니? 칠십이분의 오가 되겠다. 됐지? 음. 어렵지 않지? 자, 그 다음에 아홉 개의 수가 오른쪽 표와 같이 배열되어 있는데 각 가로줄에서 한 개씩 임의로 선택한 세수의 곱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 될 확률은, 어차피 얘는 나머, 나머지를 가지고 하면 돼. 얘는 나머지 어차피 일이야. 얘 이고 어차피 나머지 일이고 일하고 이하고 표시를 할까? 자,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이야. 어차피 이의 거듭제곱은 그렇게 바뀌는 거야. 얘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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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야. 어차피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그렇다고. 그럼 봐. 이하고 사가 삼으로 나눈 나머지 일이지. 그러면 이하고 사 곱하면 팔이지. 그럼 얘 삼으로 나눈 나머지 이, 이잖아. 그냥 이 곱하기 일, 이 똑같단 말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자, 얘네들을 그냥 삼으로 나눈 나머지 바로 표시를 해서 계산해도 된다는 거지. 자, 세수의 곱을 나눈 나머지가 일이 되려면, 자, 여기서 하나 선택하고 여기서 하나 선택하고 여기서 선택하는 거거든. 자, 나머지가 일이 되려면, 자, 일, 일, 일 하면 곱이 일이니까 나머지 일 되지. 그 다음에 자, 일, 일, 이 안 되지. 나머지가 이가 되지. 아하. 자, 이, 이, 일. 그 다음에 자, 일이 여기로 가운데로 갈 때 이, 이. 그 다음에 일, 이, 이. 사, 사, 사가 돼야 돼. 일하고 사가 돼야 돼. 그 다음엔 있니? 없어. 칠이 될 수가 없잖아. 아, 요 경우. 자, 그럼 일이 나오는 경우, 일이 나오는 경우. 여기서 하나, 삼분의 일. 여기서 일이 나오는 경우, 삼분의 이. 뽑는 거니까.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삼분의 일. 일, 일, 일인 경우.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이, 이, 일인 경우. 이, 삼분의 이.
이, 삼분의 일, 이, 일, 삼분의 일. 그 다음 세 번째, 이, 일, 이, 이, 삼분의 이. 그 다음 일, 삼분의 이. 그 다음 이, 삼분의 이. 네 번째, 일, 삼분의 일, 이, 삼분의 일, 이, 삼분의 이. 그럼 다 통분하면 일단 이십칠 분의야. 이 더하기 이 더하기 팔 더하기 이 해서 이십칠 분의 십사가 되겠다. 알겠지? 어. 자, 일, 일, 일. 세 개 중에 하나, 세 개 중에 두 개, 세 개 중에 하나, 이런 식으로 해결하면 가장 풀이가 쉽겠다. 알겠니? 자, 아홉 명의 학생들이 세 명씩 세 개 팀으로 나누어 게임을 하려고 한다. 할 때, 아하, 그럼 얘가 전체 경우의 수지? 자, 구 씨 삼, 육 씨 삼, 삼 씨 삼, 삼 팩으로 나눠야 되지? 얘가 세 개 팀으로 세 개 조로 나누는 경우. 그 중에서 특정한 세 명이 한 팀이야. 특정한 세 명 뽑아놨어. 그럼 뭐 육 씨 삼, 삼 씨 삼, 얘는 또 이 팩으로 나눠야 되겠지. 이 경우의 수가 되겠다라는 거지. 음매 길어. 그지? 자, 그러면 구 씨 삼, 구, 아, 요 약분할 게 있네. 육 씨 삼, 삼 씨 삼 약분하고. 됐니? 자, 얘는 구, 팔, 아니, 뭐야, 그게 구니? 구, 팔, 칠, 삼, 이, 일. 자, 일, 사, 일, 삼, 십일, 팔십사, 팔십사. 그지? 자, 그러면 일, 이, 삼이잖아. 사십이니? 일, 십사. 이십팔분의 일이지? 자, 십사로 나눴다? 십사분의 일을 곱한 거하고 똑같잖아. 이십팔분의 일. 알겠지? 음, 자. 그 다음에 조나눔 많이 했잖아. 조나눔. 일부터 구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아홉 장의 카드에서 임의로 네 장을 뽑는데 구 씨 사야.
카드에 적힌 네 수의 합이 홀수가 되려면, 자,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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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그지? 그 다음에 홀, 짝, 짝, 짝. 더 없어. 홀수가 홀수가 돼, 개가 돼야 돼. 그러면 자, 일, 삼, 오, 칠, 구, 이, 사, 육, 팔 이렇게 되잖아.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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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그지? 네 장을 뽑는데 홀 세 개, 오십삼 곱하기 짝수 한 개. 그리고 이제 동시에 일어나지 않지? 홀수 하나, 오십일 곱하기 짝수 셋, 사십삼 이렇게 되지. 더 없어. 그러면 구십사, 구, 팔, 칠, 육, 사, 삼, 이, 일. 이십, 자, 이십사, 팔, 육, 사십팔이니까 이, 구, 칠, 육십삼 곱하기 이니까 백이십육분의 오십삼, 오십이, 십 곱하기 사, 사십 더하기 오, 사, 이십, 백이십육분의 육십, 삼으로 나누면 이십, 사십이, 이로 나누면 이십일, 십, 이십일분의 십. 알겠지? 어렵지 않지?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